안녕하세요. 네, 네이버 검색 광고가 지금 세팅이 좀 어려우셨던 분들 위해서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네이버에 접속하셔서 검색 광고라고 검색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맨 하단으로 가셔서 하셔도 되고, 이렇게 네이버 검색 광고 search ad 네이버 com 여기로 들어갑니다. 이미 아마 다 로그인은 돼 있으실 거고요. 회원가입은 돼 있으셨을 거고, 일단 로그인을 합니다. 지금은 전부 네이버로 로그인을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광고 관리 시스템이 있습니다. 자, 두 개의 시스템에 대한 내용이 있고요. 여기서 저희가 할 거는 광고 시스템과 키워드 도구에 대해서 알고 계시면 됩니다. 여러분들한테 입금된 금액은 여기에 입금이 되어 있을 거고요. 자, 그리고 먼저 여러분들이 가셔야 할 곳은 요 키워드 도구 먼저 좀 들어가 볼게요. 키워드 도구 들어가셨을 때 여러분들이 그 광고를 진행하고자 하는 키워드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그 키워드가 있으시면 만약에 톤업 크림이다 라고 하면 여기다가 이렇게 톤업 크림이라고 검색을 해봅니다. 그래서 조회를 해보시는데요. 그렇다면 여기에 나오는 것처럼 톤업과 관련된 키워드들이 보이실 거예요. 자, 이렇게 키워드들이 꽤 많이 있죠. 그러면 옆에 있는 추가 버튼을 먼저 전부 클릭을 해보는 겁니다. 그러면 추가라고 클릭하게 되면 줄여볼게요. 오른쪽에 이렇게 올라가는 게 보일 거예요. 톤업 선크림, 톤업 베이스, 화이트닝 톤업 크림. 자, 이런 것들이 전부 뭐가 돼요? 키워드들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키워드들이 올라가 있는 거를 나중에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이 페이지를 그대로 두세요. 그리고 새로운 페이지, 이 페이지를 자꾸 없애시거나 여기다가 직접 다른 페이지 이동하시면 이 페이지는 못 들어오세요. 그죠? 어떻게 하셔야 돼요? 그러면 새로운 페이지 옆에 있는 더하기 눌러서 열으셔야 되고, 요거 X는 뭐예요? 더하기하고 X 또 잘 누르셔야 돼요. 이거 누르면 X 해놓고 나중에 페이지 없어졌다고 그래요.
자, 그래서 더하기 X는 뭐예요? 없애는 거잖아요. X 없애버리는 거. 더하기는 새로운 걸 만드는 겁니다. 자, 새로운 페이지를 만드시고 없애시는 거에 대해서 확실하게 이해를 좀 하시고요. 광고 시스템으로 이제 들어갑니다. 지금 키워드 도구는 현재 여기 열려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거는 그대로 두고 다시 네이버 광고에 가셔서 광고 시스템으로 들어가세요. 시스템 가셔서 저희가 해야 될 거는 광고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광고 만들기 혹은 새 캠페인인데 두 개 다 똑같습니다. 하는 역할이. 자, 광고 만들기 눌러보시고 그러면 캠페인 만들으라고 하죠. 맨 상위에 있는 게 바로 캠페인이고요. 그 밑에 그룹이라는 게 들어가는 거고 그룹 밑에 하위 키워드들이 위치하는 그런 순서예요. 그래서 첫 단계, 두 번째 단계 이렇게 트리 구조라는 거죠. 트리 구조로다가 우리가 작업을 진행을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새 캠페인 만들기에서 우리는 파워링크 유형을 할 겁니다. 파워링크 유형은 뭘까요? 저희가 여기서 톤업 크림이라고 검색을 하면 여기 올라오는 것들이 전부 파워링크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 있는 게 파워링크. 자, 그리고 두 번째 똑같은 여기 있는 게 이제 파워링크라고 말씀드렸고 쭉 내려가면 이렇게 네이버 쇼핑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있는 게 쇼핑 광고예요. 여기 들어오는 광고들, 여기 광고라고 다 써 있습니다. 밑에는 광고 아니에요. 여기 들어가는 게 광고입니다. 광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거, 이 두 가지를 광고를 네이버에서 진행을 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다음에 여기 들어와서 보시면 아까 저희가 파워링크 유형을 한다고 그랬거든요. 자, 파워링크 유형 가셔서 파워링크 톤업 크림이면 그냥 톤업 크림 검색 광고 이런 식으로 그냥 이름은 여러분들이 그냥 본인이 알아보기 쉽게 써놓으세요. 하루 예산 일단 우리는 20만원을 해놓을게요. 저희가 30만원. 저희가 전체 다 쓸 수 있는 돈이 하루에 다 빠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분배 이런 거 안 합니다. 고급 옵션 가셔서 시작 및 종료 일정은요, 우리가 28일까지니까 28일로 일단 해봅니다. 저장하고 계속하기. 자, 이번에는 검색 광고 중에서 그룹 1번 그룹이에요. 1번 그룹. 근데 굳이 이거 안 고치셔도 되고 그냥 쓰셔도 돼요. 그럼 URL 선택하게 돼 있는데 이미 있으신 분들은 클릭하면 URL이 보일 거예요. 없으신 분들은 새로 등록을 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등록하실 URL은요, 여러분들이 상점, 즉 예를 들어서 붉은 꽃 헤어샵을 클릭했다라고 하면 여기 상점 있죠. 요 위에까지 요걸 얘기를 해요. 요거를 복사하셔가지고 광고에 여기 URL에 넣어주시면 돼요. 여기다가 새로 만들기 이렇게 해서 붙여넣기 하시고 URL 사용 클릭하시면 끝납니다. 자, 그리고 기본 입찰가 70원입니다. 일단 저희 바로 진행할 거라서요. 한 200부터 시작을 할까요? 이 정도부터. 그리고 하루 예산 그냥 저희가 30만원 받았으니까 30만원. 고급 옵션에서 모바일 쪽만 가중치를 높여줍니다. 120%. 그리고 나머지는 그대로 가고요. 저장하고 계속하기. 제가 URL을 아까 선택을 안 해서 제 거는 제가 선택해서 갈게요. 제 거 URL은 여러분들 각자 선택해 주시고 저장하고 계속하기. 자, 그러면 키워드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키워드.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키워드를 여기다가 넣어 주시는데 좀 전에 이거 복사했죠? 이게 다 관련된 키워드만 하셔야 됩니다. 이게 다 관련됐다면 둘, 넷, 여섯, 일곱 개의 키워드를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광고할 때. 컨트롤 V. 자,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제 7개의 키워드가 들어갔으면 밑에다가 소재를 만들으셔야 돼요. 어떻게 만듭니까? 저희가 이거 검색했죠. 세인트랩 이런 식으로 올라가 있는데 이 내용을 얘기를 해요. 그 다음에 원스테로 피부 화장 끝, 요게 설명이죠. 자, 이런 내용들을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제목을 쓰실 때도 그냥 쓰시지 말고 이렇게 읽어보세요. 뭐라고 썼는지. 여기서 톤업 크림인데 한정수량, buy your, welcome 쿠폰 이런 식으로 막 써 있어요. 그러면 이거를 할 거면 지금 1+1 이벤트네요. 자, 우선 제목을 보면 톤업 선크림이네요. 올인원 톤업 크림. 올인원은 모르겠고 거의 톤업 선크림, 여름철 톤업 선크림인데 일단 우리는 그리고 일단 여기 들어갈 때는요 15자 미만입니다. 지금 여기 들어가는 거 제가 쓰는 거 오른쪽에 미리 보기로 계속 올라와요. PC에서 혹은 모바일에서.
선크림 1+1 이벤트 이렇게 해서 진행하시면 되고, 15자 가지고 여긴 20자 이상이죠. 그러면 민감한 피부도 걱정 없이 편하게 이런 말 들어가 있네요. 환하게 정돈된 피부톤 뭐 100개 쓰는 거죠. 뭐 더 민감한 피부 걱정 없어. 그 다음에 깨끗하다고 했나요? 환하게 정돈, 초간단 기미엔 잡티, 빛나는 극광 피부, 결점 없이 빛나는 극광 피부 없이 깨끗한 피부. 저는 그럼 좀 바꿔보는 거죠. 뭐 비슷하게 이렇게 카피 문구를 만들어서 올리시고, 그러면 여기에 표시 URL이 뜨는 거고요. 밑에 보면 연결이 있는데 이게 중요합니다. 표시는 제 상점이고, 연결은 상점을 연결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 샵에 있는 이 제품을 연결하시는 거죠. 제품으로 바로 연결이 돼서 클릭을 해야 됩니다. 상점으로 보내시면 안 되고 클릭해서 제품으로 보내고요. 상단에 보면 여기 주소줄이 있어요. 이렇게 주소줄요. 이 제품의 위치가 이겁니다. 이거 똑같이 마우스 우측 버튼 눌러서 복사하신 다음에 여기다가 붙여넣기 하시는 거예요. 전체 다 지우시고 컨트롤 V 다 선택하시고 그냥 바로 컨트롤 V 누르세요. 붙여넣기예요. 그러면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연결되는 거는 요거는 PC고 밑에는 모바일이에요. 양쪽 다 이렇게 되면 이걸 클릭했을 때 계속해서 여러분들의 샵으로 옵니다. 샵으로 오고요. 요거는 요 부분은 요 부분들 죄송합니다. 자꾸 전화가 오네요. 이 부분들은요, 여러분들이 다 선택해서 봐주셔야 됩니다. 다음에 전달할 서류나 내용, 광고 만들기. 전달 서류나 내용은 뭐 피부 뭐 무슨 독성 검사나 이런 그런 서류가 있을 때 필요한 거고요. 만약 유통업체에서 유통업체 거 받아서 그냥 보내면 되고, 없으면 안 보내셔도 됩니다. 자, 이런 내용들이 이제 이건 참고로 지금 올라온 거니까 확인 이렇게 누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키워드 확장 제 소재 이렇게 했는데 키워드를 한번 눌러볼게요. 키워드는 제가 아까 올린 거 있죠. 7개. 여기 다 노출 가능 올라오는 거고요. 소재에다가는 지금 한 개 소재예요. 소재가 등록이 된 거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봤을 때 좀 전에 보니까 이렇게 앞에 그림이 있어요. 자, 이런 그림들은 그럼 난 넣고 싶다. 않는 데도 있지만 나는 이런 그림을 좀 가능하면 넣어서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겠죠.
그러면 밑으로 조금 내려가 볼까요? 없는데 이렇게 나오는 게 싫어서 이렇게 나오게 하겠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건 넣어주면 돼요. 어디서? 어렵지 않습니다. 소재인데 확장 소재로 가면 돼요. 확장 소재 플러스 눌러서 뭐를 해주면 돼요? 이미지만 넣어주면 돼요. 이게 파워링크 이미지거든요. 클릭. 그러면 이미지 크기 뭐라고 되어 있냐면 최대 2000에 2000입니다. 5메가를 넘지 않으면 되고, 2000 어떻게 만들어요? 미리캔버스에 가서 2000에 2000이라는 크기를 설정해서 거기서 이미지를 만들면 돼요. 아니면 모바일에서 어려우시면 모바일에서 1:1 사이즈로 사진 찍어서 그냥 1:1로 만들어서 일단 가져오세요. 용량이 최대 사이즈가 2000이니까 2000이 안 되더라도 다 들어갈 수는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다가 이미지를 가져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저장 후 닫기 누르시면 지금 보신 것처럼 여기에 네모 요게 생겨서 광고가 돼요. 광고비 아무 문제 없습니다. 자, 소재와 확장 소재예요. 그래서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넣을 수 있다는 거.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해놓고 기다리면 돼요. 노출? 이거 2일 정도 지나면 이제 여기 노출이 될 거라고 검토를 들어간단 말이에요. 제 거는 왜 노출 제한이냐? 제 사이트가 아니에요, 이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뜨는 건데, 어쨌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끝난 거고요. 만약에 나는 쇼핑 상품 광고도 하고 싶다. 아래쪽 아까 보신 이것도 같이 진행하고 싶은 경우에 어떻게 하느냐? 광고 만들기 가셔서 이번엔 쇼핑 검색 유형으로 갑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쇼핑 검색이라서 여기서 그냥 쇼핑 검색인데 나는 토너 크림을 할래. 그러면 톤업 크림 이런 식으로 쓰셔서 여러분들이 이건 그냥 쉽게 아시면 돼요. 하루 동안 여기도 그냥 다 써놓으세요. 30만원 이내에서 다 빠져나가면 안 나가니까. 고급에 가셔서 날짜는 이렇게 종류를 좀 해주시고 이렇게 정리해 주시고 저장하고 계속하기. 상품명으로 여기는 저희가 상품명이에요. 그냥 무조건 없습니다. 이쪽 거는 하실 필요도 없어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쇼핑몰 아마 아까 해놓은 거 있을 거예요. 이렇게 잡아 놓으시면 더 이상 할 건 없어요. 여긴 좀 간단해요. 설정 여기서 200원부터 시작해보죠. 어떻게 들어갈지 모르니까 일단 저희가 소진하는 부분에 있어서 빨리 해야 되니까 일단 이렇게 금액을 좀 높게 써서 상위 노출을 1등으로 가봅시다. 120 저장하고 계속하기.
자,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상품 130개 있으신 분은 좀 상품명 검색하셔서 하는 게 빠르실 거예요. 근데 10개도 안 되시는 분들은 밑에 내려가면 검색하기 그냥 누르세요. 상품 10개 정도 나올 겁니다. 이 중에 여러분들이 아까 광고하셨던 이 제품 붉은 꽃 헤어샵에 이 토너크림 나올 거예요. 자, 이 제품을 그냥 추가만 누르세요. 추가 누르면 제거로 바뀝니다. 그럼 어디가 있느냐? 맨 밑에 가면 추가가 선택이 돼 있죠. 이 상태에서 그냥 광고 만들기만 합니다. 끝납니다. 그냥 다 끝난 거예요. 또 하실 게 없어요. 다 끝났어요. 그럼 여기 소재 검토 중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틀 정도 지나면 노출된다니까 기다리면 돼요. 물론 여기도 확장 소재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홍보 문구 이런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꼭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여기까지 하면 여러분 그 상품 광고는 끝난 겁니다. 네이버에서. 그리고 그냥 기다리시면 돼요. 노출될 때까지. 자, 이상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